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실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요새 많이 핫하죠? JAMBER. 예전에 캐번이라 불리기도 했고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잼버라고 나오는데 어떤 실인지 이 실의 전문가이신 우리 정재은 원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어떤 실이죠?
잼버실은 이제 PDO 실이죠. 피디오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스프링처럼 이제 꼬여있는 실인데 탄성을 이용한 그런 실은 아니고요. 많은 양의 피디오를 안쪽에 넣어가지고 약간의 볼륨 augmentation이랑 실제로 콜라겐 같은 게 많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다른 코그랑 아니면 다른 모노실과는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실 쫙 피면은 한 이십 센티미터 되죠?
이십 센티미터가 넘죠.
그거를 요렇게 줄여서 이 점 오 센티미터에 압축해 놓은 볼펜 용수철 생각하시면 대략 모양이 맞죠?
음. 음. 리프팅 실 하면은 어떤 가시가 달려 있어 가지고 조직을 위로 움직이거나 아니면 다른 부분으로 이동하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실 같은 경우는 그런 거랑 좀 용도가 좀 다르게 쓰이고 있어요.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떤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지 또 어떠한 경우에 쓸 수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부터 한번 볼게요. 이런 환자를 보시면은 선생님 같으면 어떤 시술을 할 것 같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실보다 레이저를 원할 것 같은데 JAMBER 하신 건가요?
잼버했죠. 뭐 저도 이런 환자가 막상 온다고 하면은 얼굴 뭐 fractional도 좀 하고 뭐 이마 보톡스 하면 눈도 좀 떨어지겠네요. 그런 시술들을 할 텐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잼버실만을 사용했거든요. 잼버실 사용하고 이쪽에 fine wrinkle에는 이제 subcision을 해가지고 그 subcision 한 밑에 잼버를 넣어주고 두 번에 걸쳐서 시술을 했습니다.
음, 얼마나 들어간 거예요?
이분은 아마 제가 테스트용으로 해가지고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
어디 어디 들어갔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마에는 fine wrinkle이 있는 부분만 subcision을 해서 들어갔고, 앞광대랑 팔자랑 그다음 lateral cheek hollow 다 같이 들어갔어요.
제,
얼굴 전체를 framework를 짜준다는 그런 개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잼버실이 사이즈가 세 개가 있죠? 이십칠 게이지, 이십삼 게이지, 이십일 게이지.
음,
이마에는 몇 게이지 쓰시나요?
그쵸. 이마에는 다 이십삼 게이지를 메인으로 썼고요.
음...
Anterior malar groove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볼륨 augmentation이 있어야 되니까 이십일 게이지를 메인으로 썼고, 나머지 대부분의 경우에 이십삼 게이지를 쓰고 눈밑이라든가 어떤 얇은 부분만 이십칠 게이지를 조금씩 사용하고 있습니다.
얇은 부분 살짝 잡아주는데 이십칠 게이지 쓰고, 볼륨 꼭 줘야 되는 데는 이십일 게이지 쓰고, 대략 이십삼 게이지가 메인이고, 이십삼 게이지가 아무래도 부담이 좀 이십일 게이지보다 덜하죠?
음, 음.
만져지거나 이물감에 관한 부담이.
그렇죠. 두꺼운 것들은 좀 더 깊게 넣는 게 맞고, 얇은 것들은 좀 표면에 가깝게 있어도 만져진다든가 그런 것들이 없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한두 번 해보시면은 금방 적응하시게 될 것 같아요.
오, 이건 동물 실험한 건가요?
이거를 설명하기 전에 실제로 이런 PDO 실에 어떤 foreign body가 들어갔을 때, 폴리머라고 하죠 우리는, 이런 거 들어갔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동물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면 이게 사 주 후에 결과인데요. 피디오를 넣으면은 가운데 이제 눈사람처럼 보이는 게 PDO 실이고, 주변에 lymphocyte들이 많이 모이게 되죠. 그리고 많이 모이게 되고 어떤 circulation도 증가를 하게 되고, 사실은 이런 foreign body reaction이 일어날 때 이런 circulation이 증가하고 주변에 이제 여러 가지 콜라겐들이 생성이 되는 이 자체만으로도 피부가 굉장히 좋아져요.
Biostimulator 역할을 하는 거죠.
그쵸?
게, 다만 표면적이 넓으니까 훨씬 많이 하는 거고.
음. 이거는 PDO JAMBER 실을 넣었던 것, 보다시피 접촉 면적이 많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어떤 antigen presentation이 다 일어나게 되고 콜라겐 생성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뜻이죠. 사실은 두꺼운 실 하나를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표면적이 넓게 가느다란 실을 여러 가닥 넣는 것이 반응이 훨씬 더 좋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어떤 실을 넣고 주변에서 콜라겐이 생성이 되는데, 이런 콜라겐이 생성이 되다가 옆에 있던 그런 오리지널 티슈나 생성됐던 콜라겐끼리 서로 attach가 되죠. 콜라겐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조직 자체를 좀 더 단단하고 타이트하게 만드는데 효과가 있다라는 finding이죠. 그리고 이 그림을 보시면은 저는 이제 JAMBER나 어떤 실리프팅을 설명할 때 이 그림을 항상 꼭 넣어요. 단단한 건물을 지을 때는 어떤 framework를 간단하게 지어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서 손실된 이런 콜라겐이라든가 여러 성분들을 실을 이용해 가지고 framework를 만들어서 좀 더 단단한 티슈를 만드는 게 이 JAMBER 실에서 가장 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디를 넣느냐도 이제 중요한 그런 것들인데, 예.
네, 디자인 한번 좀 알려주시죠.
음, 선생님은 어디에 주로 넣으시죠? 선생님도 많이 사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저는 중안면에 굉장히 많이 집중해서 사용하고 있고, zygoma 아래 꺼진 부분에 여기 이십일 게이지를 한 네 줄에서 여섯 줄 넣고, 그 다음에 인디언 밴드 눈 밑 꺼진데 다음에 우리 팔자주름 있는데 거기다가 두 포인트 정도에서 pen shape으로 이렇게 해서 이십삼 게이지를 한쪽에 보통 다섯 줄에서 일곱 줄 깔아주고, 저는 그 용도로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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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이 실을 넣을 때는 두 가지 목적을 머릿속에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어느 정도 볼륨 augmentation을 할 것이냐, 아니면 콜라겐 framework를 짤 것이냐라고 하는데, 볼륨 augmentation을 하는 곳은 딱 정해져 있죠. 볼륨이 꺼진 부분이니까 anterior malar groove라든가 아니면 lateral cheek hollow를 살짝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nasolabial fold 같은 것도 살짝 넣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이외에 어떤 콜라겐 framework를 짜주겠다라고 할 때는 우리 몸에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콜라겐들과 서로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도록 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콜라겐이 풍부한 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retaining ligament들이죠. 이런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retaining ligament를 연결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짜주고, 부족한 부분에는 그런 어떤 선생님들의 어떤 의견에 따라서 좀 더 추가를 하거나 빼거나 그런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retain ligament를 보강해주는 역할로 많이 쓰신다라는 얘기신 거죠?
음. 그쵸. 그리고 retaining ligament가 bone to skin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서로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좀 더 타이트하게 만들 수 있도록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많이 넣고 있습니다. 실제로 실이 녹으면은 오른쪽처럼 이제 파란색이 빠지고 하얗게 되고, 주변에 이렇게 거미줄처럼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거든요.
네. Fibrotic change가 약한 오죠.
예.
이 실은 또 굵고 면적도 크니까.
음. 그렇죠. 실제적으로 코그실을 가지고 조직을 위로 올릴 때는 이렇게 조직이 좀 미리 단단해지는 것들이 같이 있으면은 그 결과가 좀 더 오래 가요. 왜냐하면 리프팅 플러스 이런 콜라겐이 생성이 돼서 얻을 수 있는 tightening까지 같이 있게 되면은 더 시너지 효과가 훨씬 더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환자들에게 유지 기간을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볼륨용으로 넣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많이 넣을까를 이제 디자인한 사진이거든요. Anterior malar groove랑 lateral cheek hollow가 단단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곳에는 필러를 많이 넣게 되면은 섬유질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필러가 다른 부위로 이동을 하게 되죠.
필러가 이렇게 퍼지죠. 그러면서 인디언 밴드가 더 강조돼 보이는 부작용을 낳기도 하죠.
그죠? 그렇죠. 그런 곳에는 이런 잼버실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잼버실 자체로 어느 정도 voluminous 하고, 그 다음에 잼버랑 필러를 같이 넣게 되면은 건물 framework에 시멘트가 붙으면은 시멘트가 다른 데로 이동을 하지 않듯이 얘네들이 어느 정도 그들 조직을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인디언 밴드 같은 경우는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이십일 게이지를 주로 사용하고요. 표면에 조금 약간 디테일하게 좀 더 넣어야겠다라고 하면 이십삼 게이지를 넣고 있고, 팔자 같은 경우는 이십일 게이지랑 이십삼 게이지를 주로 쓰는데, 볼륨을 채워야 될 부분에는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홀드를 따라서 넣기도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쪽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nasolabial fat pad를 가로질러 가지고 이렇게 블럭을 좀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저렇게 해놓으면은 조직이 좀 단단하기 때문에 이런 팻 패드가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을 좀 막는다는 느낌이 있긴 한데, 선생님은 어떤가요? 저런 방식으로 쓰는 경우가 있나요?
저는 좀 더 올려요. 구멍을 최소화시키려고 하기 위해서 눈 밑에 넣는 요 그 인디언 밴드 구멍에서 아래쪽까지 팔자까지 다 넣어요. 구멍을 하나로 끝내기 위해서.
음.
근데 여기를 가로지르는 건 똑같죠. 그리고 또 하나는 밑에서 위로 넣게 되면 중력 때문에 앉아있으면 실이 내려와서 찌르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지금 디자인하신 것보다 좀 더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해서 팔자 nasolabial groove까지 채웁니다.
음. 그리고 또 marionette line에도 좀 도움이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 marionette line 아래쪽에 들어간 부분에는 저는 이십삼 게이지로 채우고, 그 다음에 이십칠 게이지를 가지고 이렇게 가로지르거든요. 이쪽은 본에 붙어 있는 부분이고, 이쪽은 사실은 공간이 떠 있는 부분이요. 이쪽과 이쪽에는 어떤 지방 분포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다른데, 조직이 좀 이렇게 헐렁헐렁한 부분과 뼈에 붙어 있는 부분의 경계가 좀 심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특히 이렇게 marionette 주름이 더 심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볼륨도 채우고, 이런 경계를 없애주기 위해서 콜라겐을 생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로질러 가지고 저렇게 이십칠 게이지를 넣어주기도 합니다.
잼버는 어떠세요? 많이 추천하십니까?
정말 좋은 실이에요. 다양한 형태의 코그실이 있고, 그거는 우리가 어떤 테크닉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리프팅을 할 수가 있긴 한데, 잼버를 단순히 생각한다고 하면은 그냥 어떤 monotype의 실을 많은 양을 넣어준다고 하긴 하는데, 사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콜라겐 생성량이 많게 되고, 한 구멍에 monotype의 실을 막 이십, 삼십 개씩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대신해 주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실제로 아까 그 케이스에서 봤듯이 환자 얼굴 자체가 노화된 피부에서 특히 더 좋거든요. 더 이렇게 얼굴이 좀 더 작아지고 전체적으로 어떤 rejuvenation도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실을 같이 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코그실과 같이 combination 했을 때 유지 기간이라든가 결과를 좀 더 드라마틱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디자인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는 이제 시술 영상 한번 보시죠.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하니까.
음.
이거 정재인 원장님 영상이죠?
제가 한 환자인데 어떻게 하는지를 보시면은 굉장히 간단하실 거고, 어떤 디자인이라든가 좀 디테일한 것들은 앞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이제 십팔 게이지 니들로 이미 구멍은 뚫었고요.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이십일 게이지죠.
저기 인디언 밴드 쪽이신 건가요?
예. 들어갈 때는 이제 좀 어느 정도 비스듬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들어갈 때는 좀 약간 수직에 가깝게 들어간 다음에
좀 깊이 넣는 편 아니면 얇게 넣는 편?
이십일 게이지 같은 경우는 subQ에 들어가야 되고요. 좀 깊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제가 이렇게 어느 정도 깊이를 들어갔는지는 바늘을 들어보면은 떡볶이 꼬치처럼 이게 쑥 올라오니까 아, 이 정도는 깊이 들어갔구나, 또는 예, 표면에 어떤 이제 자국을 남기지 않겠구나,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져지지 않는 정도. 아, 어, 적당히 깊게. 여러 줄을 넣을 때는 여러 레이어로 아니면 그냥 한 레이어에 몰아서 넣으시는 편인가요?
펀 테크닉처럼 들어가는 방향을 다르게 하거나 아니면 깊이를 다르게 해야 돼요. 이미 들어간 JAMBER 실에서 뒤에 다음 것들이 진입을 하게 되면 앞에 것들의 모양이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아, 아무래도 좀 볼륨이 있으니까 걸리기도 하는군요.
음. 그렇죠. 어. 깊은 곳에서부터 얕은 쪽으로 순서대로 들어가게 되고, 방향을 다르게 할 때는 상관이 없겠죠.
음, 네.
이렇게 넣었다가 내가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 쪽을 넣게 되고.
지금은 팔자 하시는 거죠?
그렇죠.
아, 이렇게 아래에서 nasolabial fold 라인 따라서 밑에서 위쪽으로 넣으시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가로질러서 넣으신다고 아까 말씀 주셨죠?
예, 아까 제가 anterior malar groove를 했던 저 홀을 이용해 가지고 nasolabial fat pad를 가로질러서 하고 있습니다.
음,
팁이라고 하면은 저 팻 패드를 들어갈 때는 팻 패드가 볼록 나온 그대로 하지 마시고요.
네.
살짝 눌러가지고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지금 하고 있죠. 평평하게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가지고 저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꼬치를 깨주면은 우선 일시적으로,
음, 울퉁불퉁하게 나온 부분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꼬치처럼.
그렇죠. 그리고 그 상태 그대로 콜라겐 프레임워크가 생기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자에 굉장히 많이 넣으시네요. 한 여섯 줄, 네 줄? 다섯 줄?
옛날에는 필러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 들어서 환자들이 필러 사용량이 확 줄어가지고 실로 대체를 하고 있는데, 두 개의 combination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환자들이 요즘 들어가지고는 필러를 전혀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은 실 사용량이 좀 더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은 저기 이마 쪽을 하시는 거네요.
음.
눈썹 바로 위.
음.
저기는 이십일 게이지인가요?
아니요, 저기는 이십삼 게이지를 하나 넣고 나머지 이십칠 게이지를 넣고 있는데, 예, voluminous한 것들을 넣게 되면은 조직이 그쪽으로 약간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아, 용도가 뭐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방이나 필러를 넣을 때도 위쪽부터 넣게 되는데, 저렇게 한 손으로 이마를 당긴 상태에서 저렇게 넣게 되면은 눈썹이 훨씬 가벼워져요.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굉장히 좋은 팁이네요.
예. 음.
그러면 요렇게 해서 시술 영상도 보셨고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죠.
잼버를 사용할 때는 이제 피디오실이긴 한데 두 가지 목적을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볼륨을 증가시킬 것인가, 아니면 콜라겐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가지고 조직 좀 더 탄탄하게 만들 것인가. 어떤 디자인은 선생님들의 의견에 따라 좀 더 변화가 될 수가 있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필러라든가 실리프팅이라든가 두 개랑 combination 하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그 자체만으로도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잼버 실행을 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